깼어. 음, 어, 많이 좋아졌네. 안녕. 이 상태가 어떤가요?
살도 많이 찌고 체중도 많이 늘고 얼굴이 좀 부었던 곳이 예, 예, 붓기 다 빠지고 입안도 지금 많이 회복이 됐거든요.
음, 네네, 입, 왼쪽에 붓, 붓기. 음, 네.
네, 완벽하지는 않지만 많이 회복이 됐어요. 네, 전체적으로는 뭐 괜찮은데, 예, 최근에 보니까 그 털이 조금씩 빠져가지고 곰팡이성 피부병이 좀 의심이 되거든요.
네. 네. 음, 어,
곰팡이 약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귓속도,
예, 귀도 많이 좋아졌어요. 예, 귀도 깨끗해지고, 예, 많이 좋아졌어요.
어, 네. 어,
예.
음, <laughs> 예. 음, <laughs> 다행이다. 아, 이게 어떤 검사인가요?
아, 요, 요거는 이제 곰팡이 이제, 예, 배지 검사라고 하는데, 병변의 털을, 털하고 비듬 같은 거를, 예, 이 배지에 심는 거예요.
네. 음,
심어서 이제, 어, 균이 배양되는지, 곰팡이 귀, 균이 배양되는지 이제 확인하는 거거든요.
피부에다 심는다고요?
아, 여기, 여기 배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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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거기다 배지. 네.
그 털 빠지거나 이런데.
음,
예. 뭐 이제 털이 애가 쇠약해서 좀 약해서 털이 빠지는 건지, 아니면 곰팡이 균에 감염돼 있어서 털이, 털이 빠지는지 확인 좀 한번 해보려고요.
음, 음. 결과는 바로 나오나요?
결과는 이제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걸려요.
아, 음, 음. 떨어져, 떨어져. 발도 괜찮아졌죠?
예, 다 좋아졌습니다.
음, 그래.
음, 예쁘다. 응, 응, 가만있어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자, 음. 많이 좋아졌네. 아, 이건 어떤 검사 하시는 거예요?
곰팡이 때문에 생긴 비듬인지 이건 우드 램프 검사라고 하는데, 만약에 이제 어, 곰팡이가 의심되는 비듬이 있으면 형광색으로 이렇게 비춰져요.
네. 음,
보시면은 그렇게 이렇게 봐서 확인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 비듬이 이제 형광색으로 되면은
좀, 좀 밝게 보이는 부분이,
조금 있어요. 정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조금
저기 좀 진하게 보이는 부분, 하얗게 보이는 부분, 음,
하얗게, 예, 하, 하얗게 눈에 띄게 보이는 비듬. 중간에 보면은 점점점 정중앙에 안 보이세요? 안 보이시죠? 여기, 여기, 여기요.
음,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요?
예,
음, 어, 저기 하얗게 진하게.
예, 예,
음, 아, 저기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, 저기가 지금 곰팡이성.
예. 의심이 되는 거죠. 여기는 아닌 것 같긴 한데, 이런 데 보시면 조금 이렇게 보이잖아요. 하얗게.
음, 네네, 하얗게.
예, 예, 그런 것.
음.